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꿈의 복권입니다. 어느 작은 골목에 있던 복권방과 그곳을 지키던 한 사람의 따뜻한 마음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조금은 신비롭고 조금은 슬프지만 끝까지 듣고 나면 가슴 한켠이 따뜻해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배경은 서울 어느 오래된 동네입니다. 재개발이 논의되고 있지만 아직은 옛 모습을 간직한 그런 곳이죠. 좁은 골목길 사이로 낡은 간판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고 아침이면 국밥집에서 풍기는 냄새와 함께 하루가 시작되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월요일 아침 9시 40분. 이지은씨는 늘 그렇듯 골목 어귀에 있는 꿈나라 복권방으로 향했습니다. 58살의 평범한 가정주부인 그녀에게 월요일 아침 복권 한 장 사는 것은 작은 낙이자 일주일을 시작하는 의식 같은 것이었죠. 집에서 나와 골목을 돌아 약국을 지나면 작은 유리문 하나가 보입니다. 문 위에는 색이 바랜 간판이 달려 있었죠. 꿈나라 복권방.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칠해진 글씨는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습니다. 지은씨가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어이구, 지은씨. 오늘 늦었네요? 월요일엔 보통 9시 반이면 오는데. 정필수, 62살의 복권방 주인입니다. 구레나룻이 희끗희끗한 그는 이 골목에서 20년 넘게 복권을 팔아온 사람이었죠. 키가 크지도 작지도 않은 평범한 체구에 언제나 낡은 점퍼를 걸치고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세월이 새겨놓은 주름이 있었지만 눈만큼은 언제나 반짝였습니다. 복권방 안은 그리 넓지 않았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작은 책상 하나, 그 뒤로 복권 발매기가 놓여 있었고 벽에는 당첨 번호가 적힌 종이들과 오래된 달력이 붙어 있었습니다. 창가 쪽에는 작은 화분 하나가 놓여 있었는데 필수 씨가 정성스럽게 키우는 선인장이었습니다. 아침에 병원 갔다 오느라요. 허리가 좀 안 좋아서. 지은씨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녀는 검은색 패딩을 입고 있었고 손에는 마트 장바구니를 들고 있었습니다. 병원을 다녀오는 길에 장도 보고 복권도 사는 게 그녀의 월요일 루틴이었죠. 아이고, 나이 먹으니 여기저기 다 고장이지.
필수 씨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나도 요새 무릎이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뚝뚝 소리 나는 거 있죠? 그것도 옛날엔 안 그랬는데. 그러게요. 우리 나이가 되니까 말이죠. 두 사람은 짧게 웃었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끼리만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감 어린 웃음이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그 미묘한 통증들, 아침마다 느끼는 뻐근함, 날씨만 흐려도 쑤시는 관절, 그런 것들을 서로 이해하는 사람끼리의 웃음이었죠. 잠시 편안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복권방 창문 너머로는 골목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학교 가는 학생들, 출근하는 직장인들, 장 보러 가는 동네 아주머니들. 평범한 아침의 풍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필수 씨의 목소리 톤이 갑자기 올라갑니다. 그나저나, 지은 씨, 오늘 내 꿈 들어봐요. 필수 씨가 책상을 손바닥으로 툭툭 치며 말했습니다. 큰 금붕어가 연못에서 막 팔딱팔딱. 이만한 놈이 금빛이 반짝반짝하는 게 그게 보통이 아니었어요. 지은 씨는 익숙한 듯 웃었습니다. 필수 씨, 또 시작이네. 지난주엔 용꿈이었잖아요. 아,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죠. 그렇습니다. 정필수 씨는 매주 손님들에게 자신이 꾼 꿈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용이 하늘로 올라가는 꿈, 금덩이를 주운 꿈, 죽은 할머니가 나타나 번호를 알려주는 꿈, 호랑이를 타고 산을 넘는 꿈. 매주 그의 꿈은 달랐고 매주 그는 이번엔 진짜라고 말했습니다. 손님들은 다들 알고 있었죠. 그의 꿈 이야기가 십중팔구 허풍이라는 것을. 하지만 아무도 싫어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허풍에는 이상하게도 악의가 없었고 오히려 듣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졌거든요. 지은 씨도 처음 이 복권방에 왔을 때가 기억났습니다. 5년 전 남편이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하고 집안 분위기가 우울했던 때였죠. 우연히 복권이라도 한 장 사볼까 싶어 들른 이곳에서 필수 씨의 꿈 이야기를 처음 들었습니다. 아주머니, 오늘 내 꿈이 좋았어요. 돼지 5마리가 우리 집 마당으로 들어오는 꿈이었다니까요. 이거 분명히 재물운이에요. 그때는 황당하기도 했지만 묘하게도 위안이 됐습니다. 복권 당첨 같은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걸 알면서도 그의 꿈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잠깐이나마 희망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으니까요. 그 이후로 지은 씨는 매주 월요일마다 이곳을 찾았습니다.
복권을 사는 것보다 필수 씨의 이야기를 듣는 게 더 큰 이유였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이번엔 진짜예요. 필수 씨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꿈에서 그 금붕어가 날 쳐다보더니 숫자가 막 떠올랐다고. 7, 14, 23. 뭐 그런 숫자들이 물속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이건 분명히 계시예요, 계시. 알았어요, 알았어. 그럼 그 번호로 한 장 주세요. 로또 한 장. 지은 씨가 웃으며 지갑을 꺼냈습니다. 필수 씨는 약간 삐진 듯 투덜거리며 복권 발매기 앞으로 갔습니다. 에이, 지은 씨는 항상 그렇게 시큰둥하게. 이번엔 진짜 될 것 같은데. 발매기에서 삐삐삐 하는 소리가 나고 곧 복권 한 장이 출력되었습니다. 필수 씨는 그것을 받아들고 한번 유심히 들여다봤습니다. 7, 14, 23, 31, 39, 42. 좋아요, 좋아. 이 번호 기억해두세요, 지은 씨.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필수 씨가 진짜라고 한 게 벌써 몇 번째예요? 지은 씨의 장난스러운 목소리에 필수 씨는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하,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그가 복권을 조심스럽게 지은 씨에게 건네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인생이 다 그런 거지 뭐. 안 될 것 같아도 해보면 되는 게 있고, 될 것 같아도 안 되는 게 있고. 그의 목소리에는 묘한 무게감이 실려 있었습니다. 순간 지은 씨는 필수 씨의 얼굴을 다시 한번 봤습니다. 평소처럼 웃고 있었지만 어딘가 피곤해 보였습니다. 눈가의 주름이 더 깊어 보였고 얼굴색도 예전만 못했습니다. 필수 씨, 어디 편찮으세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요새 잠을 좀 못 자서 그래요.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오랜 시간 함께해온 사람들만이 느낄 수 있는 편안한 침묵이었습니다. 지은 씨가 1,000원짜리 지폐를 꺼내 건넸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올게요. 그래요, 조심히 가고. 허리 조심하고. 필수 씨의 따뜻한 목소리가 지은 씨의 뒷모습을 배웅했습니다. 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가 들렸고 복권방에는 다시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필수 씨는 의자에 앉아 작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지은 씨가 골목을 걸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을 보며 필수 씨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이번엔 정말 되면 좋겠는데. 지은 씨한테 한 번이라도 좋은 소식 주고 싶은데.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거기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필수는 20년 넘게 이 복권방을 운영해왔지만 정작 자신은 복권을 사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에게 복권은 파는 것이지 사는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는 손님들이 당첨되는 것을 진심으로 바랐습니다. 매주 꿈 이야기를 지어내는 것도 손님들에게 잠깐이나마 희망을 주고 싶어서였습니다. 복권 한 장에 1,000원이지만 그 1,000원으로 일주일간 꿈꿀 수 있다면 그것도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오후 복권방에는 몇몇 단골 손님들이 더 다녀갔습니다. 오후 1시쯤 70대 박 사장님이 들어왔습니다. 은퇴한 건설회사 사장이었던 그는 매주 복권을 사러 오는 게 유일한 외출이었습니다. 필수야, 지난주 내가 산 거 하나도 안 됐어. 아이고, 박 사장님. 복권이 그렇게 쉽게 되면 다들 부자 되죠 뭐. 이 양반아, 그래도 너는 맨날 좋은 꿈 꿨다고 그러잖아. 그건 꿈이 좋았던 거지. 제가 당첨을 보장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두 사람은 그렇게 티격태격하면서도 웃었습니다. 박 사장님도 알고 있었습니다. 필수 씨의 꿈 이야기가 대부분 허풍이라는 걸. 하지만 그는 그 허풍이 좋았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에게 복권방에서 나누는 이런 대화가 소중한 일상이었으니까요. 그래, 오늘은 뭐 줄 건데? 오늘은 자동으로 하나 뽑아드릴까요? 그래, 그렇게 해. 오후 3시쯤에는 동네 슈퍼를 운영하는 김 사장님이 들렀습니다. 필수 씨, 점심 먹었어요? 그녀는 종이봉투를 하나 내밀었습니다. 안에는 아직 따뜻한 호떡 2개가 들어있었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제가 점심을 거르긴 했는데. 그럴 줄 알았어요. 필수 씨 혼자 있으면 밥도 제대로 안 먹잖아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김 사장님은 복권 한 장을 사고 갔습니다. 필수 씨는 따뜻한 호떡을 한 입 베어 물며 생각했습니다. 이 동네 사람들은 참 좋은 사람들이라고. 이곳 사람들은 다들 필수 씨를 좋아했습니다. 그는 복권을 팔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잠깐의 희망과 웃음을 나눠주는 사람이었으니까요. 저녁 때가 되자 복권방은 다시 한산해졌습니다. 필수 씨는 하루 매출을 정리하며 장부에 숫자를 적었습니다. 오늘은 14장. 요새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가. 그는 연필로 숫자를 적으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하루에 20장도 넘게 팔렸는데 요새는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동네 사람들 형편이 어려워져서일 겁니다.
그래도 필수 씨는 가게를 닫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복권을 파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잠깐 들러 이야기를 나누고 희망을 얻어가는 곳이었으니까요. 저녁 6시 필수 씨는 하루의 영업을 마치고 가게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책상 위에 서류들을 정리하고 발매기에 전원을 끄고 창문을 닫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했다. 그가 피곤한 목소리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가게 문을 나서기 전 그는 잠시 멈춰서서 작은 복권방 안을 둘러봤습니다. 20년을 함께한 이곳, 벽에 붙은 낡은 포스터들, 색이 바랜 의자, 긁힌 자국이 가득한 책상. 모든 것이 세월의 흔적을 담고 있었습니다. 문을 잠그고 밖으로 나오자 가을 저녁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필수 씨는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어둑어둑해지는 하늘에는 별 하나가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내일은 좋은 꿈 꿔야 할 텐데. 그가 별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렇게 평범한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필수 씨는 평소처럼 골목을 나서 집으로 향했고 복권방에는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것이 정필수와 이지은의 마지막 월요일 아침이 될 줄은. 그리고 일주일 후 이 평범했던 하루가 이상한 기억으로 남게 될 줄은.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작은 복권방에서 두 사람이 나눈 짧은 대화. 허풍쟁이지만 따뜻한 복권방 주인과 그의 이야기를 즐겨 듣는 단골 손님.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평범한 순간들이 나중에 가장 소중한 기억이 되곤 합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일주일 후 지은 씨가 다시 복권방을 찾았을 때 벌어지는 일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과연 그 복권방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